천자문의 69번째 구절입니다. 69번째 구절도 여러분들 68번째 구절에서는 주공이라는 사람이 나왔잖아. 66번째는 이게 주공이 나왔잖아요. 주공. 주공이라는 사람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뭡니까? 한번 구절을 읽고서 이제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는 환공광하 제약부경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환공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이제 환공은 제나라예요. 앞에 주공은 여러분들 노나라예요, 저기죠. 노나라. 근데 요 환공은 제나라입니다. 제나라. 그래서 노나라하고 제나라는 형제의 나라예요. 여러분 제나라는 제나라 시조가 누구냐? 앞에서 얘기했던 강태공이에요. 여상이에요. 재밌죠? 그래 강태공이 문왕을 도와갖고 주나라를 세웠잖아요. 그죠? 근데 강태공도 뭔다 국립총리급인데 왕은 못 되잖아. 최고 지도자는 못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공도 뭡니까? 왕족이지만 뭡니까? 왕은 못 되고 왕의 그 형제로서 노나라에 봉해졌잖아요. 그죠? 노나라를 잘 다스리는 거는 68번째 구절에 나왔고, 여기 환공은 뭐냐? 제나라를 세운 강태공, 앞에서 나왔던 강태공의 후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강태공 후예이면서 환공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관중이라고 들어봤죠? 관중. 관자. 그러면 여러분들 관중하면은 관중하고 포숙하고 관포지교 이런 거 들어봤잖아요. 그죠? 바로 그래서 이 환공이 있을 때에 관중이라는 사람이, 관포지교 할 때 관중이라는 사람이 국무총리예요. 최고 참모입니다. 국무총리예요. 그래서 이 관중의 활약에 힘입어 가지고 제나라는 환공 때에 쉽게 말해서 그 주변에서 최고의 제후국이 돼요. 힘이 엄청나게 세진 거죠. 엄청나게 센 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게 전부 관중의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에 가면 관자라는 책이 있어요. 관자라는 책 저도 번역할 때 개인적으로 참여했습니다만, 관자라는 책이 있고, 산동에 가면 여러분들 관자의 그 묘도 있고요. 거기 가면 이제 그 제나라하고 노나라하고 붙었으니까. 여러분 태산 가보셨나요? 태산을 중심으로 해서 제나라, 노나라 이렇게 되잖아요. 두 개는 뭐냐 하면 노나라하고 제나라는 두 개는 어떻게 보면 형제국이에요. 형제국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랬을 때에 이 환공 때에 관중이 뭐냐면 주변에 많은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죠? 나라들을 광합이라 그래요. 광합은 뭐냐면 서로 협의하기도 하고 또 뭡니까? 또 음포를 놓기도 하고, 그죠? 강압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서 합한단 말이에요.
9개 주변에 있는 국유 쫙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을 쫙 하나로 뭡니까? 쫙 통합하는 거예요. 그러다 진시황처럼 천하 통일을 하느냐? 그건 아니고 서로가 서로를 뭡니까? 인정해주면서 때로는 뭡니까? 재물을 이렇게 공납물을 받아가면서 때로는 도와주면서 이렇게 해요. 그래 어쨌든 간에 평화로운 시대를 만들어 가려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천하를 넓게 한번 이렇게 합쳤다 이 말이거든. 자, 그러면서 그 왜 합쳤느냐? 뒤에가 나오죠. 제약부경. 이거 뭐냐? 약한 사람. 약한 사람을 뭡니까? 구제해주자. 약한 사람 살 수 있도록 구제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약한 사람을 구제해주고, 부경은 뭐냐? 이 기울은 뭐냐? 나라가 쉽게 말해서 망해가다. 나라가 기울다는 나라가 삐딱해서 쓰러져 간단 말이에요. 나라가 쓰러져 가니까 그 쓰러져 가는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환공이라든가 관자 이런 그 힘센 사람들이 볼 때, 어? 저 나라가 쓰러지면 안 되지. 백성들이 뭡니까? 잘 살아가야지 해서 쓰러져 가는 나라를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는 거예요.